안녕하세요. 오늘 에세이는 돌봄, 사랑, 인내에 대해서 생각을 하며 썼습니다. 모든 귀한 것은 시간을 먹고 자랍니다. 돌봐야 할 화단이 제법 큽니다. 이른 봄 파릇한 싹이 올라올 땐 마냥 반가웠지만 조금 지나 그 정체가 잡초임을 알게 되면 가차없이 뽑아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 잡초가 무성해질 즈음엔 부지런히 손을 놀리거나 때론 약의 힘을 빌려야 할 때도 있지요. 여름이 지나갈 무렵이면 풀들은 또 다른 모습으로 하루가 다르게 억세집니다. 뽑고 나서 뒤돌아서면 며칠 새 다시 자라나 있는 생명력에 혀를 내두르기도 합니다. 벼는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논과 밭, 그리고 작은 화단조차도 수 없는 사람의 손길이 닿아야 비로소 제 모습을 갖춥니다. 자연은 공장에서 물건을 찍어내듯 뚝딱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햇볕과 비바람, 그리고 누군가의 돌봄이 어우러져야 유지되는 생명의 원리입니다. 어디 자연뿐이겠습니까? 사람도 그렇습니다. 최첨단 에이아이 로봇 시대가 도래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사람만큼은 가장 많은 손길과 정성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누군가의 보살핌을 받아야 하고 성인이 되어서는 스스로 자신을 부단히 돌봐야 합니다. 기계는 고장나면 부품을 갈아 끼우면 되지만 사람의 마음과 관계는 훨씬 더 오랜 시간 묵묵히 지켜봐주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고 보면 세상에 귀한 일 치고 한 번에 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반복되는 실수와 실패 혹은 수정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그것을 끌어안는 시간을 통해 사람과의 관계는 깊어지고 일은 비로소 완성됩니다. 과정을 생략한 채 단번에 열매만 얻으려 하는 것은 어쩌면 도둑의 마음과 같은 유혹일지 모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로 시작하는 성경 말씀이 오늘따라 깊이 다가옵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이야말로 최고의 농부이십니다. 인간을 창조하시고도 당신의 뜻대로 자라기까지 오래 참으시고 묵묵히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는 모두 그 긴 기다림과 사랑의 손길 덕분에 지금 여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 또한 그 마음을 본받아 제 곁에 사람들과 제 자신을 돌보는 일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사랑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손길을 건네는 것이니까요.